동래 한량춤은 부산 동래 지역의 한량들이 추었다고 해서 이런 이름이 붙었고, 부산시에서 이천오 년 무형문화재로 지정해 전수자들을 통해 춤을 지켜가고 있다. 문화재청에서 관리하는 문화유산 검색 포털에서는 일정하게 정해진 춤의 형식이나 구성 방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한량들이 놀이판을 벌일 때 흥이 고조되면 즉흥적으로 추는 개인적인 춤인 허튼춤을 중심으로 한 후방하고 선이 굵은 호춤인 남성으로서의 여유와 함께 마당춤과 기방춤이 복합되어 나타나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특징을 설명하고 있다. 후방하고 선이 굵은 호춤인 남성의 무라는 설명처럼 전통적으로 남성들이 계승해온 춤인데, 이천십구 년 여성 무용가 A씨가 여성을 전수자로 받아들여주지 않는 데 대해 인권위에 진정을 내서 이 진정이 받아들여진 바 있다. 당시 부산시에서는 신체적 특징과 생물학적 차이로 인해 여성이 남성의 춤을 제대로 표현하는 것이 어렵고, 여성이 이 춤의 전수자로 지정될 경우 춤이 변형되거나 훼손돼서 문화재의 가치가 저하될 수 있기 때문에 여성의 전수를 불허한다고 이유를 설명했다. 이에 인권위는 무형문화재의 보존 및 진흥 기본 원칙이 원형 유지가 아니라 전형 유지이고, 전형은 문화재의 본질적인 특성을 유지하되 부수적인 요인들의 가변성을 인정하기 때문에 여성의 전수에 문제가 없다는 해석을 내렸다. 나는 여기서 잠시 가정법을 적용해보고자 한다. 이 춤이 추어지던 시대에 살던 사람들의 신체와 현재 전통을 계승해서 이 춤을 추고 있는 사람들의 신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다. 일단 키가 커지고 팔다리가 길어졌기 때문에 아마도 오늘날의 무용수들은 저 시대 사람들보다 넓은 공간을 장악해서 스케일이 큰 춤을 추고 있을 것이다. 그뿐 아니라 지난 백 년 동안 영양 상태가 좋아지면서 여성들의 신체 조건도 남성과 그리 큰 차이가 나지 않게 되었고, 특히 무용을 하는 여성들의 평균 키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형과 비교한다면 현대의 여성 무용수들이 저 시대 남성들보다 더 후방하고 선이 굵은 남성적인 춤을 추고 있을지도 모른다. 전통의 계승이라는 명분으로 여성의 춤과 남성 춤을 나누어 놓은 것도 오늘날의 시선으로는 의구심이 드는 부분이 있지만, 더더욱 여성들의 몸으로 전해지고 지켜온 춘앵무와 비교할 때 여성은 왜 사방 이 미터 남짓한 화문석 면적이 허락하는 좁은 공간 위에서 움직임을 절제하며 춤을 추고, 남성은 왜 하늘에 닿을 듯 호쾌한 움직임을 펼치는 춤을 추는지, 여성과 남성에게 주어진 춤과 공간의 차이에 대해서 이제부터라도 질문을 던져야 할 것이다.